김희국 위원님.
이 정권이나 정부는 한마디로 웃기는 정권이고 정부입니다. 법도 입법부에서 제정도 하기 전에 정부가 대책이라고 발표해가지고 법적 효력도 없는 짓을 하고 있어요. 어떤 지구의 지정은 모든 지정을 제한할 때부터 사실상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 공공주택 복합지구 지정은 10분의 1로 하지만 토지 소유자들이 재개발, 재건축할 때 제한과 지정 절차가 얼마나 까다롭습니까? 모든 의사 결정의 출발은 과반수 이상입니다. 뒤에도 나오겠지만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2분의 1도 3분의 2 굉장히 어려운 여건에서 4분의 3까지가 있잖아요. 도대체 공공개발하고 민간자율 개발하고 차이를 두는 이유가 뭡니까? 공공개발은 아무 때나 그냥 수용하고 아무 때나 특례 발효하고 아무 때나 혜택을 줘도 되는 겁니까? 개인 토지 소유자의 공공기관이 들어와서 이익을 발생시켜서 그것을 나눠 먹겠다는 생각이 그게 정상이에요? 도대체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국가입니까?